근데 안 움직여.
선생이 괜찮아. 위가 괜찮아.
그러네.
천천히.
지금 지금
내가 그래서 야, 너 어디 아프냐?
왜?
얘한테 왜 이렇게 안 뛰냐? 우리 우리 일 쿼터밖에 안, 우리 하나밖에 안 남았다.
너한테 아니
우리 몇, 얘 한 두 시간 남는 줄 알아 봐.
가야 되는데 몸이 안 가. 그리고 내가 옆에 미나리한테 저 형 술 먹었냐?
인규 수미.
그랬지.
어. 바꿔 왔어요.
술 안 먹었대.
그러면 용석이 형이랑 승준이 형이 수미.
나 수비야? 수비로 올라가면 승준이가 다 해줘야 돼.
민상이가 왼쪽이니까 용석이 형이 커버 많이 봐주면.
내 생각에는 이렇게 이상하다.
아까 헷갈렸어. 내가 야, 너 코너킥 때 헤딩한다고 생각하지 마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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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가지 마. 너 그냥 뒤에 짱 박혀 있어.
나 그러려고 하는 애야.
하프라인 넘지 마.
나 그러려고 하는 애야.
하프라인 넘지 마.
네가 목줄 잡고 있어.
민상이 형 위에 채워놔야 돼.
정조대 채워라 해.
내가요.
나 그러려고 하는데 축구 헤딩하려고.
야, 영규야, 너 끝나고 바로 집으로 갈 거냐? 아, 그러면 나 그냥 보고 가게. 오케이, 보고 갈게. 안 태워. 고맙다.
뭐 했다고?
야, 니 화장실 가서 세면 계속 하고 있어 그럼. 차 타고 갈 거야. 그냥 좀 한 번씩 더 보고 갈게.
네가 뛰어.
너 탈 거, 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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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
뛰어.
네가 뛰어.
거지?
네, 아.
아, 시간 보는 중.
갈아입으로
아니, 가야 되면 가.
갈아입지 말라고.
시간 보는 중.
알겠습니다.
그, 그 기름 냄새 나니까.
알겠습니다.
아니 아까
뭐라고?
우리 방법 쟤네 방법
아, 너 없었구나.
아 근데 갑자기 기름 냄새 풍겨서 갑자기.
성민이랑 나랑 성현이랑 입고 왔는데 걔가 그
네, 알았어.
그대로 입고 와서 냄새 나더라고.
근데 그거 진짜 기름 냄새 존나 나. 아, 어, 미안 미안 미안. 이게 여태까지 맥날 사람들 만나니까 여기 여기 있니?
아, 그럼 저 먼저 갈게.
너 여기시라니요. 어, 지들끼리 냄새 나니까 몰라.
아.
어, 어, 먼저 갈게. 어, 한 오 분 뒤에 갈 거야, 그러면. 와.
아니 아니.
와, 그래도
아 근데 씨발 존나 아픈데? 아 나 내일 테이핑 할 때
그래서 이민경 뭐 사줄 거야?
몰라. 아 돈 없는데. 야, 돈 없는데 사지 말자.
그래, 야, 걔가 사러 하자. 야, 이십만 원만 줘라.
야 씨, 직장인인데 계산하라 뭐야.
그러네. 좀 맛있는 거 먹으러. <laughs> 걔 에스케이티니까, 아, 에스케이니까 뭐 입지 않아?
야, 저 열한 명인데?
에이, 잠깐만요.
저 열한 명이야.
잠깐만요. 에이, 십일 대 십은 아닌데? 열한 명은 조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, 이거 깜짝 놀랐네.
야 미나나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고 성우 형이랑 붙어.
성호 형이야, 라인을 맞추면 돼. 붙지는 말고.
아니 붙어야지. 그, 그나마 나.
아니야, 둘 다 느려서. 그러면 용석이 형이 커버 뛰어야 되는데 어디 갔냐, 이용석? 용석이 잘 바꿨나?
용석이 형 센터백 아니잖아.
아니 아니야, 둘이 중민데. 승... 승준이 형! 승준이 형이 왼쪽이에요? 그 형이 왼쪽 쓰면 형이 커버 많이 해야 돼요. 많이 올라가면 안 돼.
아, 아까 우리 거 몇 개 있었는데. 가자 가자! 보여줘!
뭐야 이거 난 다
왕승준 또, 또 하고 싶은 거 한다. 어 좋다! 어 좋다! <laughs> 다, 닭싸움이 들어갔네.
이십오 분.
어, 어.
어, 어 미나이 좋다! 어 좋다! 와우.
어, 너 온다? 어,
아우. 어, 해피 기동 지렸는데?
뭐?
자.
차 다 피했는데? 가라 그냥 빨리. 이거 패스해야 돼?
예. 에이. 이해했어?
어.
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커버 커버 파이팅. 어, 열심히 뛰어야 되는 자리예요.
왼쪽 윙 누구냐? 영규야.
왼쪽에 연결. 너도 수비 열심히 뛰어야 된다.
아, 알겠어, 알겠어.
어 알았으니까 그 그만 짓거리고 열심히 해.
좀, 좀 조용히 좀 해.
잡기도 해야 돼. 오! 긴, 긴 터치. 터치가 좋아진 캉테. 네, 어 좋았다.
좋았는데? 다시 다시. 형 슛 때리자, 슛 때리자, 슛 때리자.
이건 슛이잖아, 씨발. 형 이건 슛이죠?
내가 슛. 아, 나 파스 좀 안 좋다. 야, 너 손만 좀 봐봐. 오 분만, 조금만, 조금만.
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상현이한테. 컷하자, 컷하자. 아우 아쉽다.
삼 점 차, 삼 점 차.
어, 형 저희 삼 점 차예요?
어, 십일 대 팔. 이기고 있어요. 당연히, 당연히.
아 그래요? 어 좋다!
나.
야! 나이스!
우리 오, 오연승 하면 원래 회식인데 오늘 연승 깨전에.
아, 오늘 계약 회식 어디 가세요 보통?
회식?
회식하시면 뭐 맛있는 거 어떤 거?
이 오연승 뭐 중국집, 십 연, 십 연승 고기, 돼지고기,
아 맛있겠다. 아
왜 왜?
십오 연승 하면 이제 소고기 이런 건데.
회식 진짜 많이 하셨겠는데요? 저희 하시면서.
뭐 한다고?
아 오 연승 하면 중국집, 십 연승 하면 돼지고기, 십오 연승 하면 소고기였는데 내가 보기엔 거의 해산물 뷔페까지 가셨겠는데? 우리 한 이십 연패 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서. 어 알겠습니다.
아, 교체 준비나 해볼게.
오!
오, 와.
와! <laughs> 터치 왔어? 야!
야, 내 핸드폰 어딨지? 저기 있다. 안 했는데?
내 모르는. 화이팅 화이팅! 나 이제 곧 갈 거거든. 몇 시지? 십 분에 출발할 거야. 십 분? 야, 오늘
야, 첫 번째 거 누가 넣냐?
첫 번째 골 영구, 두 번째 골 인원이, 아, 재준이야.
이 유튜브 보면 나와.
아, 들어갈 준비하고.
야, 오늘 배달 골 났다. 여덟 골이 목표였는데. 어, 나이스 와요! <laughs> 민환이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 배가 너무 귀여운데?
난 성호 형 거밖에 안 사. 이게 어찌 된 일이야?
어, 나이스 왕!
스물일곱 살이 마흔 살보다 절반이 나온 게 실화야?
야, 너 누구?
아우. 아, 참.
어, 버스 탈까? 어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저, 저, 저 형 나랑 이제 도의적으로 침투 안 하기 약속해가지고
누구 누구?
<laughs> 왼쪽 풀백 디실린도 공격할 때 우리 그러기로 도의적으로 약속했어.
김민규 슛 하나? 김민규 슛 하나?
어, 하나 하나?
김민규는 슛을 못해.
와, 해! 귀엽네.
방금도 소녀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
오른쪽! 어이구 좋아.
와.
너무 찍었다, 너무. 앞에 없어, 앞에 없었어.
와.
와, 자 키퍼.
안 나왔어, 사이드로 걷어내. 어, 나이스.
야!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야, 최고. 야, 최고다, 최고.
이십오 분에.
헤헤.
아, 멀다, 멀다. 아, 나이스.
클리어, 클리어. 어, good.
아, 나이스.
야, 영구야, 바짝 붙어, 바짝, 바짝, 바짝. 영구야, 바짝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했습니다.
꺼져.
상이 왜 나왔어?
네, 뭐 교체했어요.
어? 왜 성, 성, 송하고 왜 교체 안 하고? 리아 왜 성우랑 교체 안 하고? 리아. 리아 왜 성우랑 교체 안 하고? 한 골, 어, 두 골. 저 못 뛴다, 못 뛰어.
성우?
저, 저, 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키 커야지.
안 돼, 안 돼, 지금. 지쳤어. 야, 아까 풀로 뛰게 하면 안 돼. 이 곁에 뛰고 좀 쉬게 했어야지.
은규 형, 은규 형 하나 더 가야 돼. 벽 가야 돼, 벽, 벽. 벽 가야 된다고.
어이구야. 와, 골키퍼 뭐 진짜 뭐 하이라이트인데.
아프겠다.
구 분 남았다.
아, 갔다가 하면 가게 오면 아니에요?
업이야, 업.
오면 오, 오.
어, 업이야.
아, 예, 가만.
어, 사이드, 사이드백이 약해서 그런가.
뭐 그래, 사이드백 그래.
애들, 애들이 좀 막. 근데 좀 많이 뛰긴 많이 뛰네, 저쪽 팀에 오늘.
음, 많이 뛰긴 그러긴 한데 우리가 사이드백이 안 돼 지금.
체력이 좋네, 오늘.
사이드에서 안 되니까 나 지금. 일단 슈팅도 많이 없고
아, 왔다. 사이드 반대 보자!
안 돼. 저기 패스가 안 돼. 길어.
아.
오늘 비가 와서 음. 지금 주영이도 지금 오늘 봐라 슈팅이 많이 없잖아. 주영이가 지금 슈팅
어, 주, 어, 주영 오늘 컨디션 안 좋네.
찬스도 많이 안 가고 일단 주영이가 슈팅이 많아야 되는데 됐다. 아, 이것도 길어.
<laughs>
그것도 길어. 그렇지.
아, 너무 멀다.
아,
아.
저, 저, 저 골대 저 공 챙겨야 된대. 우리 지금 무슨 공.
어디요?
출근 시간 많이 길어졌나?
네? 어디 가요? 아, 아니요, 아니요. 다섯 시로 미뤄져가지고.
아, 그래?
어, 뭐.
상관 괜찮아.
에?
지금 저, 저 창현을 뛰게 했어야 돼 지금.
뭐라고? 저 누구지? 성우 빼고.
그렇지. 저,
성우 이, 이전 쿼터 때 한번 쉬었잖아요.
아니 아까 진이랑 바꾼 됐으니까 얘 골키퍼 두 번 했다며.
아, 장현이.
응.
아, 근데 저 괜찮아요. 원래 제가 댓글에 사 쿼터까지만 뛴다고 해놔가지고.
창현이 다섯 번 뛰었어.
아, 그래?
어. 창훈이 처음에 필드 두 번, 골키퍼 두 번, 아까 지금 잠깐 그거 하고. 원래 문기, 문기가 키퍼인데 문기가 중간에 가가지고.
아, 저 이, 이전에 창현이 그 골 넣는 거 찍힌 거 봤냐? 야, 멋있게 찍겠던데.
저요?
어.
이 주 전에?
이전에 여기서 찍은 거.
아, 이거 잔발로 막 이렇게 긁어가지고요? 그거 그냥 주변에서 다 비켜줬었는데. <laughs> 그러니? 그래가지고.
이제 한 명 보고 있지. 이게 종섭이다. <laughs>
<laughs> 얘기 안 하는 거야?
몰라. 몰라. 채팅으로 또 종섭이 이래야 되는데. 저 줘야지. 이게 안 돼. 여기서 못 나와. 이게 지금 정필이가 고립되는 거야 지금. 그래서
아. 자, 자, 어떻게 할 건가?
바로 그렇지. 아,
아. 아, 왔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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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떻게 할 건가? 자. 아.
라스트 육 분.
자, 육 분. 아.
안 돼, 저 빼, 저 빼야 돼.
버텨, 버텨! 이 분 버텨!
좀 바꿔줘.
아니, 버텨야지, 이거나. 어, 나오죠?
야, 카메라 나온다. 어.
아.
오늘 오늘 평상시에 나온 애들 중 안 나온 애들 누구지? 종섭이, 용, 문기.
문기.
아,
승열이도, 승열이 오늘 좀 승열이 좀.
어, 승렬 밑에 싸워줘야 돼.
아, 아, 아.
그때 승열이가 딱 수비하면서 맞다.
그러니까.
그게 딱 딱이네 진짜.
어휴.
오, 오, <laughs> 자기도 놀랬어.
<laughs> 아, 주현이가.
준영이도 이제 내, 내려오게 하면 안 돼. 이게 지쳐 지쳐. 위에서 어떻게든 자꾸 슈팅까지 때리게 가야 되는데 자꾸 내려오게 하니까 애도 지치고.
어어.
됐다.
야!
아, 왼발.
들어갔다, 들어갔다!
아, 나이스 나이스. 오, 갑자기 세 명이 모고 있다. <laughs> 갑자기 세 명이 늘어났어. 시간 다 됐는데. 어. 갑자기 창현아 라이브로 세 명이 지금 늘어났다 지금.
어, 그래요? 뭐 누가 보는 거죠?
어, 모자라다 또 시간이 다 됐는데. 종섭이 결혼식 끝나는 것 같다. 아, 이제 햇빛 지네.
아,
어, 라스트 사 분.
아, 내가 같이 만나서 갈까, 그만.
예, 어디고?
만나면 우리 한 십 분, 십오 분 뒤에 마치거든.
골킥 골킥.
어디서 거짓말하노? <laughs>
아, 금방 걸리나?
아, 이거 어이가 없네.
아, 정리하고 하면 십, 십 분 걸리겠네.
너네가 있어. 어, 우리 지금 보자. 오 분 뒤에 끝나거든.
정리하고 하면 십 분.
아, 오늘 테이 거기 갔거든요.
어디?
저요 못 잡겠어요.
자가지
어.
박람회.
아.
그래가지고.
양재? 오, 또 넣었다, 또 넣었다, 또 넣었다.
오, 삼 점, 삼 점, 삼 점.
어, 삼 점. 야, 세 골차, 삼 분.
삼 점, 세 골차, 세 골차.
삼 분 남았어, 삼 분.
왜 안 좁혀지는 거야? 이렇게 두 골이나 넣었는데.
제가 되나?
삼 분, 세 골차가 아닌데? 맞나?
세 골차, 아까 다섯 골 차였잖아요.
아, 그래?
그래서 아까 두 골 넣었잖아요.
어, 그럼 내가 시-, 시간을 잘 오면.
집중 집중.
정섭이, 정섭이 하나 넣고. 와, 근데 오늘 나 너무 힘들다.
세 골차, 세 골차.
내가 일부러 올라갔거든.
연결 라인 붙어줘 붙어줘.
수미하고 윤섭이 형이 있어가지고
라인 라인. 오케이 오케이 good. 뒤에 간다.
했는데 생각대로 또 안 되네, 잘. 아, 좋다. 주현이 왔다. 아.
걷어 걷어 걷어.
아!
이것도 들어갔으면 몰랐다.
아. 자, 조금만 집중하자.
이게 넘었다.
<laughs> 오오오. 오오오오 넘어간다 넘어간다. 지현아 왔다.
바짝 붙어줘, 바짝.
왔다. 행이 왔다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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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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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됐어 됐어 됐어. 아, 저런 걸 넣어줘야 되는데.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
이게 안 되나? 근데 <laughs> 재, 재미 밑에서 보는데 재밌네.
이 분 이 분.
누나 숨 쉬어, 숨 쉬어.
몰아붙여 올려. 라인 더 올려. 어차피 끝난 거.
아, 아, 아 다리야.
야, 저 공 다 챙겨야 된다. 골대 밑에.
저쪽 상대팀 골대 밑에요?
저것도 그렇고 저 우리 쪽도 그렇고.
우리 쪽에 있어요, 뭐?
저, 저기도, 저기도 하나 있는 거야.
어, 저기도 있고 저, 저, 저것도 우리 거 같아. 근데 저번 주 올린 거 와서 여기 뭐 휴야전시 의해서 그냥 가져간 건가?
그 누가 꺼내왔다 그러던데 평일에 와서.
어, 밟혔는가 보다.
승준이 형! 나와 나와 나와. 일 분 남았어, 일 분. 어, 넣어. <laughs> 스로인.
아! 어! 야, 이건 넣자!
끝났다.
심판 히트 주세요. 이렇게 따로 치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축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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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야 돼.